11월 27일 아침 뉴스타짜 진행하겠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억울한 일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이 억울한 사실을 제대로 알리지 못해 더욱 괴로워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 억울한 사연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설명, 억울한 사연을 담은 카톡글. 우리 사회에서 정의는 때로 사라지기도 하고 때로는 부정당한 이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77세 김명한 씨의 억울한 사연은 단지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우리 사회의 법 집행 체계와 경찰 수사의 신뢰성에 대한 깊은 의문을 던진다. 그는 자신이 겪은 억울한 일을 증명하기 위해 당사자를 고소했고, 고소 내용은 직무유기와 직권남용에 대한 강력한 비판을 담고 있다. 그리고 그것은 누구나 한 번쯤 겪을 수 있는 억울한 사건이 현실 속에서 이렇게 부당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이기도 하다. 김명한 씨에 따르면 처음 조경시설의 손괴 사실을 발견하고 경찰에 신고를 했다. 현장에 출동한 경찰관은 사건을 재물손괴로 분류하고 당사자 간 합의를 권유했다고 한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자 사건은 경찰의 무심함과 무책임으로 번지며 결국 수사조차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이다. 피해자였던 김 씨는 다시 신고했지만 사건은 불송치로 결론 지어졌다. 이 과정에서 드러난 것은 경찰관들의 직무유기와 권한을 남용한 직권남용이었다고 하며 피해자의 주장과 명백한 증거를 무시한 채 사건의 본질을 외면한 것이다. 수사의 가장 중요한 본질은 객관적이고 공정하게 사건을 처리하는 것이다. 그러나 김 씨의 주장대로라면 사건에서 보여준 경찰 수사관의 편파성은 사회적으로 심각한 문제를 제기한다. 한 사건을 처리함에 있어 특정인의 진술에만 의존하고 명백한 증거를 외면한 채 처리하는 것은 정의를 왜곡하는 것이다. 김 씨가 제출한 녹취록에서는 분명히 합의가 없었음을 증명하고 있다고 하지만 경찰은 이를 외면하고 일부 진술에만 근거하여 불송치 결정을 내렸다고 주장한다. 이 사실이 맞다면 경찰의 직무유기와 직권남용이 사실상 사건의 본질을 가리고 피해자의 권리를 침해한 전형적인 사례라 할 수 있다.
첫째, 경찰 수사에 대한 감독 강화가 필요하다. 사건이 발생했을 때 경찰관은 반드시 객관적이고 중립적인 사건으로 사건을 처리해야 하며 모든 증거와 진술을 공정하게 다뤄야 한다. 수사관들은 당사자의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오직 사실과 증거만을 근거로 결정을 내려야 한다. 둘째, 법적 절차에 대한 명확한 규정과 준수가 필요하다. 김 씨의 사건을 보면 수사 과정에서의 절차적 결함이 눈에 띈다. 사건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경찰이 내린 결론에 대한 법적 검토가 필요하다. 법원은 이러한 결정을 통해 사건이 재조사될 수 있도록 수사관의 직무유기나 직권남용에 대한 엄격한 처벌을 내려야 한다. 셋째, 피해자의 권리를 보장할 수 있는 시스템이 필요하다. 억울한 일을 당한 시민은 법적 절차를 통해 반드시 정의를 실현할 수 있어야 한다. 경찰 수사의 부당함을 제기하고 법적 구제책을 요구할 수 있는 시스템과 지원이 강화되어야 한다. 법은 시민을 보호하고 정의를 실현하는 기초적인 틀이다. 김명환 씨의 사례는 그 누구도 억울한 일을 당할 수 있다는 현실을 상기시킨다. 경찰의 직무유기와 직권남용이 반복된다면 우리는 사회의 근본적인 신뢰를 잃게 될 것이다. 그리고 정의는 그 자리에 있을 수 없을 것이다. 김 씨가 겪은 고통은 단지 개인적인 일이 아니다. 우리는 그를 통해 정의가 무엇인지, 경찰의 책임이 무엇인지, 그리고 법적 시스템이 어떻게 작용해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한다. 그리고 그 억울함을 바로잡는 일은 우리 사회 모두의 책임이다. 네, 감사합니다.